아, 아, 완전 무거워요, 근데. 어서오세요. 아, 여기 부산이에요. 여기 사람 너무 많아서 부끄럽다. 어? 나 이런 데 처음 와봐요. 네, 부끄러워요. 백사장 가서 던질라고요. 너 여기서 하면 안 된대. 여기 공원에서 하면 안 된대. 아, 너무 무겁고 춥고 오늘 왜 이래요? 사람도 너무 많고. 아, 그냥 이렇게 백사장 가야겠다. 에, 실패인 것 같아요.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 추워 죽겠고 사람 너무 많고 물도 잘 안 들어와 있는데. 아, 너무 무거워요. 잠깐만. 아, 여기 배경이 이뻐. 장소가 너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아씨. <laughs> 나 오늘 어떡, 어떡합니까, 오늘. 오늘 꼬라지가 왜 이러냐, 얼굴도. 우와, 바다다. 우와. 우와, 우와, 바다다. 우와, 사람 진짜 많아. 아, 사람 진짜 많아. 네, 광안리예요. 어차피 사람 많으니까, 네. 네, 여기 광안리입니다. 네. 여기 부산의 그, 그, 그거죠. 네. 광안리요. 어? 어디 있어요? 저기서는 하면 안 된대. 아, 저기 얘기하시는 거죠. 여기, 여기 괜찮아요? 저기 올라가서 하는 건 괜찮아요, 오라버니? 아, 날씨요. 네. 원래 낚시꾼은 날씨를 상관하지 않는답니다. 네. 으악, 근데 진짜 힘들어요. 무거워요. 지금 추운 것도 문제가 아닌데. 추운 건 문제가 안 돼. 근데 너무 무거워, 이게 드는 게. 불꽃놀이, 흡연, 노점상 치사행위, 야영, 쓰레기 무단 투기를 하면 안 되고, 낚시를 하지 말라는 말은 없어. 여기서 해도 되나? 여기서 해도 돼요?
아, 너무 심각한데? 수심이 안 나오는 거 너무. 여기 말고 딴 데 있나? 해운대 가는 게 나을까요? 그게 낫겠죠? 근데 여기는 너무 낚시가 아예 안 될 것 같아. 낚시를 할 수 있어야지. 아, 예. 그러면 일단은 여기는 수심이요. 여러분 보시면요. 완전 낮아요. 그죠? 바닥이 보여요. 왜 여기서 안 돼? 일단, 일단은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시작부터 이게 무슨 일이 이게 지금. 찾았어, 찾았어. 이제 나갑시다. 기다려보세요. 아이고, 내가 여기까지 오다니. 아니요, 날이 너무 추워요, 진짜. 아휴, 아휴. 어, 여기 야경이 이쁘네요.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밤 야경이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아, 야경이 아니라 아파트가 이쁘네. 어휴, 저 아파트 얼마나 할까? <laughs> 던졌거든요. 어, 입질 또 온다. 왜 저래? 어? 진짜 고기 있나봐요. 맞나봐요. 어, 어, 어. 이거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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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어? 어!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잠깐만, 이게 뭐지? 잠시만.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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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예요? 어, 잠깐만. 아, 부러졌어. 잠시만요. 우와. 우와. 이게 뭐지? 우와. <laughs> 잠깐만, 이거 내가 올렸어요.
이거 뭔데? 네? <laughs> 대박. 잠깐만요. 보입니까? 사이즈 보이세요? 에? 농어 사이즈 보여요? 와, 장난 없다. 진짜 장난 없다. 에, 농어네요. 잠깐만요. 와, 지, 진짜 장난 없다. 잠, 잠시만요. 아, 아, 완전 무거워요, 근데. 아, 진짜 무거워요. 이거 사진 좀 찍으면 안 될까요? 잠시만요, 여러분. 사진 좀 찍을게요. 네, 잠시만요. 지금 손가락 부러질 것 같거든요. 네, 잠깐만요. 너무 커요, 지금. 네, 원투 엄청 큰 거 잡았죠? 이 몇 자인지 모르겠어요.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오 자요. 오 자 농어 잡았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요. 이거 잡은 거예요. 진짜 크다. <laughs> 씨, 이걸 내가 끌었어요. 미쳤다. 손 빠질 뻔했다. 근데 진짜로. 지금 큰일 났어요. 이제 지금 갑, 갑자기 지금 낚시에 지금 취미가 붙어가지고요. 지금 제가요. 갑자기 있잖아요. 아니, 지금 심취돼가지고요. 지금 다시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미친 듯이 재밌네요.